했다면서 매번 합의하겠다고 뻔했지만 이미 세 번 거짓말로 양치기 국회라는 비아냥까지 듣고 있습니다.
이 전화도 걸렸어. 전화 걸렸어.
이 국회 선진화법 이후에 가장 긴 지각 처리는 팔 일이었는데 내년 예산안은 오늘로 십사 일째 처리 안 되고 있습니다.
음,
역사상 처음으로 새해 넘겨 새해 첫날 처리했던 이천십삼 년 사태가 되풀이될 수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한치 양보 없이 평행선을 이어가는 국회의 분위기 예산안 처리는 집권 여당과 주도하기 마련이지만 협치는 대통령 분위기는 구경하기만 합니다.
이 보험도, 보험도, 이 보험도 물어봤고요. 아, 아줌마, 이 보험도하고, 이렇게 계속 보험도하고 물어봤고요.
사라지고 민심만 바라본다는 지적까지 나옵니다. 기자입니다. 정기국회 예산안 처리가 무산된 직후 법인세 인하 문제에 대해 국민의힘
어디 되냐 못하는 보험도하고 안 가고, 내 물어봐줘요.
삼
음, 그 아줌마는, 음, 나는 어떻게, 아, 난,
당초 삼 퍼센트포인트에 이 퍼센트포인트 인하 정도로 양보할 의사가 있다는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이틀 뒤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이 보였습니다.
이, 이러고 있어야, 아, 아, 난,
세 년 만에 감세가 아닌 모든 기업에 투자와 일자리를 늘려
와, 그, 내 설마, 난, 내 집에잖아.
경제 활력을 제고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런 대통령실의 강경한 기류가 협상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 사진이야, 말,
국정과제 점검회의가 끝나고 협상 입장을 정하기 위한 의원총회는 불과 십 분 만에 끝났습니다.
그,
주 원내대표의 말도 달라졌습니다.
아, 당신, 내게 알죠.
법인세 이 차 통제안을 거부한 겁니다.
그, 아줌마야, 말, 그게 조금 미안해.
대통령실은 오늘도 독주법인세로 글로벌 경쟁이 불가하다. 세계적 불경기에 비용이 필요하다며 협상을 압박했습니다.
그, 누구 이렇게 피부하고, 피부하고, 아, 살짝 이렇게, 음,
여야 보니 국민의힘 내부에는 협상론보다 강경론이 훨씬 많습니다. 합의 처리가 안 돼도 손해볼 일 없다는 속내도 읽힙니다.
음, 아, 그런 거 말고,
민주당이 자체 수정안을 단독 처리하더라도 추경을 하면 되고 하반기엔 불용 예산 등을 끌어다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절대라면,
오히려 야당의 국정 발목 잡기 프레임을 부각해 정치적으로 유리한 계산도 있습니다.
이거,
대통령실과 여당은 야당의 협조를 계속 주문하고 있는데 윤 대통령과 야당 지도부의 만남은 새 정부 출범 이후 한 번도 없었습니다.
내 눈이 하얀 뺐어. 이게 어떻게,
국정운영을 친다는 말은 상대를 설득하고 또 양보하려는 노력까지 포함된 말일 겁니다.
응? 눈이 하얀 뺐어. 어떻게, 내 옷을 붙잡고 이렇게 사왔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태용입니다. 한편 민주당은 대통령실을 옮기고 또 경찰국을 만드는 것 같은 지금 정부의 중점사업 예산은 크게 줄이겠다고 공언해왔습니다.
응? 난 계, 계속 다시 두 번
대신에 이른바 민생 예산을 늘리겠다는 거죠. 이걸 놓고 여당은 예산 심사를 넘어서
내 이런, 이런, 봤을 때 뭐래? 어?
새 정부와 거대 야당이 대선 연장전을 치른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이어서 최영환 기자입니다.
근데 친구가 있어. 새 정부 첫 예산안에 대해 이재명 대표는 민생을 삭감했다며 이런 평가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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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갖고 오는 이거 하고
내렸습니다. 예산을 삭감하고
아니, 없어.
밥 먹다가 너무 복스러운 모습에 바, 반한 거야. 그래서 번호 달라고 이렇게 했는데 나는 싫어요.
없어. 가만히 있어라.
남자친구 있어요.
그 현실 세계에서 안 되니까 지금 가상 세계에서 해보려는 거 아니야.
해보고 싶었어.
아우,
I like I like 아 I like favorite kimchi. Favorite kimchi. Korea after travel.
그
Wow.
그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For the diet. Yes. I like kimchi. I like. I like kimchi. Many, many. Actually, 여러분, got kimchi. I like, I like kimchi.
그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에, 이것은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웃어? 웃어?
형제처럼 대하고, 어, 복음 전하다가 거짓 형제였으면 어, 원수로 대하지 말고 형제처럼 대하고 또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세상은 하나님이가 심판하고
이 개 돌아, 이 개새끼. 저거리에 이, 뭐, 이 진짜 지압이라니.
어,
이 개새끼. 이 새끼 아버지 뭐 이렇게 그, 그 그거는 다 비치고.
누가 더 잘 어울리지? 잘 어울리는 사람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 아, 집에 있다고 너 주방 지나갈 때
원수들, 원수를 위해 기도하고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꿈이 오던가 아니면 환상으로 육은 무익이고 육을 어찌고 영을 어찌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伤害肉体不能伤害灵魂的不要怕，能伤害灵魂不能伤害肉体的不要怕，不要怕，你们应当怕。肉体和灵魂都下到地狱的，应当怕这样的神。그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무릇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졌더라.
근데 솔직히 난 이거야. 이것만큼 주지 않았어. 아니지. 돈, 스, 가, 돈, 스, 가, 돈, 스, 돈. 당당하게 광고.
뭐,
맛있게.
내 머리,
소스 안 찍어요.
우리 머리가 내 누구지, 누구지 와서 살아야 돼.
골육의 형제 곧 이스라엘 형제를 위하여 내가 성령과 분리돼서 저주를 받아 원하는 받아. 그러나 주께 붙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께서 진실로 진실로 말하기, 말하기를 나한테 붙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어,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원래 우리가 봤어야 돼. 고기 선생자들 고기만. 아 고기를 생산한, 그러니까 고기를 아는 거지.
그래서 먹어도 주를 위해 먹고 먹지 않아도 주를 위해 먹지 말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죽지 않아도 주를 위해 죽지 않아야 유익이 있습니다.
튀김옷 차이인 줄 알았는데 고기야.
나 뭐,
그리고 먹으니까 하나
이거 뭐지? 또, 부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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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부끄러, 부끄러,
이거 보시고 약간 저한테 서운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새끼야.
아 근데 진짜 그 정도로 물리지 않고 돈가스의 차이는 뭐다?
부끄러, 조금만
튀김옷이 아니었다. 추천.
부끄러, 부끄러, 이거 그대로, 알고, 어디, 내 새끼, 내가 내가 하는 거, 부끄러, 어떻게, 개새끼, 진짜, 우리, 진짜, 뭐, 먹지 마, 우리, 내가 먹지, 진짜, 하고, 진짜, 응? 조금 내가 먹지 줄게, 뭐, 칼, 칼, 주고, 응?
방귀 끼지 마. 방귀 끼지 마 너.
그리고 그리고
돈가스가 한국말로 하면 방귀 끼지 마잖아.
아, don't gas.
돈가스. 방귀 끼지 마. 아재 개그야.
이 사람 이러겠지.
무슨 소리야? 나 이거 스토리 올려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웃었는데.
놀라운 세상을 봅니다. 마치 꿈만 같은 경이로움이 펼쳐지는 세계.
너희가 례루SALEM 성전을 무너뜨려라. 내가 사흘 만에 건축하리라. 너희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심판은 하나님의 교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방구 끼지 않아요?
뭐지?
여기서 아주 그렇지 않아요.
자기네들
에스에이치 그거 막
사진을 안 찍어놨어? 옆집 앤드류가 고구마를 캐고 있어요. 앤드류, 앤드류 씨, 여기는 지금 스페인 남부.
에, 이렇게 또 제비를 뽑아서
없대요.
어디서 온 것도 모르고 이렇게 또
왜 고구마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앤드류 씨는 지금
예수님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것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죽고 나서도 이렇게 축도하고 축복 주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앤드류 씨가 밑에 있어요.
아,
헐, 스페인 남부에서 고구마가 키워졌어. 앤드류 씨가 지금 첫 수확을 하셨어. 어머! 나 마탕 해주라. 지금 어떡해.
그래서 본문의 말씀에 축도해 줄 것은
화가 났어요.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누가 웃음소리를
어, 마지막 날까지 남게 한다고 해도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지금 빗물에
그래서
제가 이분 이태아버지라고
선행으로
자연인이신 것 같은 앤드류 씨 어, 어떤 말 지금 빗물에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좋지 않습니까?
인간 채칼
우리가 세상 밖에서 살면
들어와 시원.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퀘벡에 있어요. 오늘은 실록이 아름다운 셔누스케이프 무화과
어울려 뭐 합니까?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좋았어요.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아멘, 노엘 아멘. 감사합니다.
아직 오픈을 안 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노예 아멘. 감사합니다.
토마토가 없어서.